그녀는 7명의 사람을 숨지게 하고도 범행을 멈추지 않은 여자입니다. 미국에서 최악의 여성 범죄자라고 불린 이 여성은 체포된 후 많은 사람들로부터 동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럼 그녀는 왜 그 많은 사람을 숨지게 했을까요? 그리고 왜 악행을 저지르고도 사람들로부터 동정을 받게 됐을까요? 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오늘은 1990년대에 미국에서 발생한 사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간을 1989년 12월 1일로 돌아가 봅시다. 그 당시 플로리다주의 경찰은 고속도로 옆에서 버려진 차량 한 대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차량의 번호판은 없어졌고 주인도 어디에 갔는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지문도 깨끗이 지워졌습니다. 그 당시 경찰은 버려진 차량에 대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플로리다주의 이동 인구는 아주 많았는데요. 이런 한 건의 실종 사건은 놀랍지도 않았었죠. 그러다 12일 후 차량과 5km 떨어진 곳에서 한 숨진 남성이 발견되었습니다. 플로리다의 날씨는 아주 덥고 또 습하여 그의 몸은 이미 부패되었습니다. 피해자의 신원을 확인하기 위해 법의학자는 그의 지문을 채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틀간의 노력 끝에 드디어 완전한 지문을 채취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그는 이혼 경험이 있는 돌식남 리처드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가 숨진 이유는 사격도구에 맞아서였습니다. 리처드의 가족으로부터 확인한 결과 폐기된 차량이 리처드의 승용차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경찰은 이번 사건이 강도 사건이라고 추측하였습니다만 리처드가 분실한 물건들이 별로 가치가 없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럼 금품이 목적이 아니라면 범인의 범행 동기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경찰의 조사가 끝나기도 전에 새로운 피해자가 또 나타났습니다. 불과 3개월 만에 플로리다 고속도로에서 4건의 사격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피해자는 전부 중년의 백인 남성이었는데요. 마지막 피해자는 은퇴한 경찰서 국장이었습니다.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잦아져 현지 경찰들은 매우 신경이 곤두섰습니다. 경찰은 5사건이 매우 유사하다는 걸 발견하였습니다. 모든 피해자는 고속도로에서 숨지게 됐으며 무엇보다 전부 같은 사격도구에 맞았습니다. 분명 한 사람이 저지른 짓이었습니다. 경찰은 바로 전담팀을 꾸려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각 피해자의 조난 시간대와 사건 발생 시기, 현장에서 발견된 증거를 기록하였습니다. 피해자의 운전석이 전부 앞으로 당겨져 있었고 피해자들의 하반신은 아무것도 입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차 안에는 이미 사용하고 버려진 성인용품이 있었습니다. 몇 가지 단서를 종합 분석하여 경찰은 범인이 성매매 여성일 가능성이 높을 거라고 판단하였습니다. 범인은 고속도로에서 고객을 찾아 거래가 끝난 후 사격 도구로 피해자를 숨지게 한 것으로 추측됐습니다. 범인은 조심성이 뛰어났는데요. 세심하게 차 안의 모든 흔적을 없애고 피해자의 귀중물품을 챙긴 후 차량의 번호판까지 떼어갔습니다. 경찰 수사를 원활히 진행하지 못하게 하려고 한 거죠. 사건의 새로운 진전이 없어지자 경찰은 수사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들은 최근 몇 개월간의 실종 사건과 해결되지 않은 사건을 확인하여 기존 사건과 유사한 사건이 있는지 조사하였습니다. 그러다 많은 경찰의 노력으로 피터 선교사의 실종 사건이 경찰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피터의 차량은 기타 피해자가 발견된 현장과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그도 피해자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피터의 차가 심하게 파손되어 처음에는 유력한 단서를 얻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실망하고 있을 때 차 안의 손잡이에서 알아보기 힘든 빨간색 손자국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자국의 위치가 가려져 있었고 또 사건 발생 시간도 비교적 오래되어 경찰은 특별수단으로 손자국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손자국이 심하게 산화되어 경찰은 할 수 없이 전문가를 호출하여 도움을 청하였습니다. 다행히 전문가들의 노력으로 선명한 손자국을 추출했는데요. 이와 동시 새로운 목격자가 나타났습니다. 피터의 승용차가 충돌되던 날 두 여자가 피터의 집 수도관을 이용하여 붉은 자국을 씻어내고 있는 걸 봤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기 위해 다가가자 두 여자는 바로 떠났다고 했습니다. 목격자의 진술로 경찰은 두 여자의 몽타주를 만들었습니다. 경찰은 바로 범인을 체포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에 잔뜩 부풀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새로운 피해자가 나타났습니다. 1990년 11월 18일에 트럭 운전사 안토니어가 숨진 채 그의 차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도 기존 사건과 똑같은 사격 도구에 맞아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리고 범인은 역시 현장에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시민들에게 위험성을 인지시키기 위해 바로 각 매체를 통하여 용의자들의 몽타주를 발견하였습니다. 몽타주를 공개하면 범인이 외지로 도망갈 수 있었지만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몽타주를 공개하고 경찰은 몇 시간 만에 많은 단서를 얻게 됐습니다. 테드라는 주민은 경찰에게 본인이 며칠 전 한 여자를 차에 태웠는데 몽타주에 담긴 긴 머리 여자와 많이 닮았다고 하였습니다. 그날 저녁 그는 혼자 승용차를 운전하여 귀가했는데요. 도중에 차를 좀 태워달라는 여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테드는 여자 혼자 밤길을 걷는 게 위험할 거라고 생각하여 그녀를 태워주었습니다. 여자는 차에 올라타자 계속 가방을 만지작거렸습니다. 그러다 그녀는 테드에게 본인이 몸을 파는 여자처럼 보이냐고 물었습니다. 테드는 그녀에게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고 하며 그는 위험해 보여서 그런 거지 다른 불순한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안심시켰습니다. 경찰은 그가 제공한 단서가 아주 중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들은 긴 머리 여자를 유력한 용의자로 지목하게 됐습니다. 테드는 아마 그의 착한 마음씨와 성실함으로 참변을 피할 수 있었던 것일 겁니다. 경찰이 확보한 여러 단서는 타퉁이란 지역에서 거주하고 있는 두 여인을 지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들은 한 모텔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체크인할 때 등록된 이름은 케미였습니다. 경찰은 바로 플로리다 전역에서 케미라는 사람에 대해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케미는 없는 이름이었습니다. 가명을 썼던 거죠. 그러다 사건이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되자 전당포 주인 론다 베일리는 경찰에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였습니다. 얼마 전 한 여인이 자신의 가게에서 피해자 리처드가 분실한 물건을 판매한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베일리는 또 뉴스를 보지 않았으면 그는 아마 연쇄로 범행을 저지른 범인이 본인의 가게에 왔었던 것도 전혀 모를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전당포의 규정상 영수증에는 무조건 본인의 지문을 찍어야 했습니다. 용의자가 가명을 사용했다고 하더라도 지문은 진짜였습니다. 경찰은 전당포 영수증의 지문과 기존 그들이 확보한 지문과 비교하여 같은 사람이라는 걸 확인했는데 그 당시 지문인식 시스템이 안정적이지 않아 범인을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경찰은 이 단서를 놓치고 싶지 않아 육안으로 수십만 장의 지문카드에서 범인을 찾아내기로 하였습니다. 비록 어리석은 방법이었지만 당장 이보다 좋은 방법이 없었습니다. 육안 식별에 경찰은 15분 만에 용의자의 지문과 유사한 지문카드 하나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계속 식별하여 결국 두 개의 지문카드가 완전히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지문카드에 따르면 피해자의 물건을 판매했던 사람은 에일린 워노스라는 여자입니다. 경찰은 바로 에일린에 대해 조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에일린의 인간관계는 아주 복잡했습니다. 그녀는 술집과 당구장 등의 장소를 자주 다녔었는데요. 알코올 중독자와 불법약품 판매자, 그리고 유흥업소 종사자와 자주 어울렸습니다. 경찰은 하루빨리 에일린을 체포하기 위해 한 명의 경찰을 파견하여 직업이 없는 남자로 위장하여 술집과 유흥업소를 매일 다니게 했습니다. 그러다 그곳의 직원과 안면을 트고 나서 에일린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한 바텐더의 진술에 따르면 에일린은 동성 여자친구 티리아 모어와 같이 술집에 자주 들렸었는데 최근에 못 본 지 조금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의 단서로 경찰은 티리아에 대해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조사하던 중 두 사람이 헤어졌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경찰은 에일린이 연애에 실패하여 범행을 저지른 게 아닌가 싶었으며 그녀가 이곳을 떠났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일주일 후 경찰은 다시 손님으로 위장하여 술집에 방문하게 됐는데 사람들 사이에 있는 에일린을 한눈에 알아봤습니다. 그는 긴장 상태로 바로 경찰에게 연락하였습니다. 그리고 술잔을 들고 그녀에게 다가가 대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우 무례하게 행동하며 그녀에게 담배와 술을 사줬습니다. 두 사람이 마음껏 술을 마시다가 경찰은 그녀에게 근처 호텔로 가 계속 즐기자며 불법 약품도 제공할 수 있다고 넌지시 던졌습니다. 그의 말을 들은 에일린은 망설임 없이 그와 같이 술집을 떠났습니다. 그러다 두 사람이 술집을 나서자마자 잠복되어 있던 경찰에게 체포되었습니다. 손님으로 위장한 경찰의 신분을 숨기기 위해 그도 같이 수갑을 채워 두 사람을 전부 경찰서로 데려갔습니다. 사실 경찰은 에일린이 최근 고속도로에서 연쇄 범죄를 저질렀다는 증거를 충분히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경찰은 우선 불법으로 사격도구를 소지하는 혐의로 에일린을 임시 구금하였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급히 해야 하는 건 증거물을 수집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력한 증거물을 찾지 못하면 그들은 그녀를 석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에일린의 손바닥에서 지문을 채취한 후 경찰은 바로 사건 현장에서 발견한 손자국과 비교하였는데요. 똑같았습니다. 하지만 숨진 리처드를 찾지 못했는데요. 피해자를 찾을 수 없다면 그가 숨졌다는 걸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경찰이 난감한 처지에 빠졌을 때 누군가가 에일린의 여자친구 티아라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추측하였습니다. 그녀는 전에 말씀드린 두 명의 용의자 중 한 명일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경찰은 펜실베니아에 있는 티리아의 언니 집에서 그녀를 찾았습니다. 그들은 티리아에게 경찰에게 협조하여 에일린의 범행을 밝혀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협조만 해준다면 티리아가 범행에 참여하지 않았다는 걸 증명해주고 또 그녀에게 기소도 하지 않을 거라고 약속했습니다. 티리아는 경찰의 제안에 동의하였습니다. 그녀는 경찰의 요구대로 에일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적은 얘기해야 할 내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전화를 받게 된 에일린은 아주 기뻐하였습니다. 경찰이 그녀들의 대화 내용을 전부 감청하고 있다는 건 상상하지도 못했습니다. 두 사람의 통화 내용은 전부 녹음됐는데요. 에일린을 유죄 판결하기에는 충분하였지만 경찰은 여전히 그녀의 증언이 있어야 그녀를 특급 상해죄로 기소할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트리아가 에일린이 자백하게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에일린의 변호사는 그녀가 자백하지 않고 묵비권을 행사하도록 설득하였습니다만 에일린이 체포된 지 8일째 되던 날 경찰은 에일린에게 트리아가 사건과 연관되어 있냐 라고 물었습니다. 에일린은 티리아의 이름을 듣게 되자 아주 흥분 상태로 변했습니다. 그녀는 트리아에 대한 혐의를 배제해주기 위해 전부 본인이 저지른 짓이고 트리아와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하며 범행 과정을 자백하였습니다. 에일린은 자기가 어떻게 되는 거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고백에 변호인은 더 이상 그녀를 도울 수 없게 됐습니다. 사실 검사도 그들이 수집한 증거물이 그녀를 특급 상해죄로 판결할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에일린은 체포됐지만 사람을 숨지게 한 사격 도구는 여전히 찾지 못했습니다. 에일린이 자백하지 않은 이상 그녀에게 유죄로 판결하기 어려웠습니다.
경찰은 그녀의 진술에 따라 증거물을 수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들은 에일린이 임대한 코커에서 피해자의 소지품을 발견하였습니다. 이건 에일린이 피해자의 사건과 연관이 있다는 걸 증명할 수 있었죠. 경찰은 또 어떤 작은 호수로가 범죄를 저지를 때 사용한 사격도구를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사격도구와 같이 수갑과 날카로운 도구를 찾아냈습니다. 유력한 증거물로 에일린의 사건도 곧 재판 진행 예정이었는데 그녀는 첫 번째 피해자 리처드를 숨지게 한 건 정당방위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 당시 그녀는 리처드와의 거래를 멈추려고 했지만 리처드는 그녀에게 관계를 강요하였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목을 철사로 묶어 운전대에 묶었습니다. 겁을 먹은 에일린은 살고 싶어 사격도구를 꺼내 그를 숨지게 했습니다. 하지만 검사는 에일린의 주장에 대해 반박하였습니다. 리처드의 차 안에서 아무런 혈액 흔적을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에일린이 운전대에 묶여 있었다는 흔적도 찾지 못했습니다. 다시 얘기하자면 그녀의 증언을 증명할 수가 있는 증거가 없었습니다. 이때 에일린의 전 여자친구 티리아는 검사의 증인으로 증인석에서 에일린이 한 남자를 사격하여 숨지게 했다고 말한 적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두 사람의 통화 내용도 검사가 에일린을 기소할 수 있는 중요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에일린이 재판받고 있을 때 마침 미국에서 대규모 여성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그녀들은 에일린을 범죄자로 만든 건 남자가 그녀를 괴롭혔기 때문이라고 하며 그녀는 정당방위로 사람을 숨지게 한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하지만 판사는 결국 에일린에 대해 특급상해로 극형을 선고하였습니다. 그리고 에일린의 변호인은 검사가 에일린을 극형으로 재판하려고 하는 건 단지 그녀가 여자이기 때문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녀의 변호인은 계속 항소하여 그녀의 정신상태가 이상하다는 걸 증명하려고 하였습니다. 만약 증명할 수만 있다면 그녀는 극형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건 에일린 스스로가 정신적 질환이 없다고 하며 변호인에게 항소를 취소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에일린의 변호사는 할 수 없이 그녀의 의사로 더 이상 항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2001년 티리아가 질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에일린은 더욱 삶에 미련이 없게 됐습니다. 그녀는 플로리다 대법원으로 편지를 보내 본인의 삶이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다고 하였습니다. 2002년 10월 9일 에일린은 극형을 집행하게 됐습니다. 처형되기 전 그녀는 커피 한 잔을 요구하여 조용히 마신 후 의자에 앉아 편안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미국 역사상 최초의 연쇄로 사람을 숨지게 한 여자라고 불리는 그녀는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던 걸까요? 7명의 사람을 숨지게 한 그녀는 세상을 떠날 때까지 어떤 인생을 보냈을까요? 1956년 2월 에일린은 미국 미시간주 로체스터의 기형적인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에일린이 2개월이 됐을 때 그녀의 아버지는 아동학대 혐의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감옥에서 정신병을 앓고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는 투옥하고 얼마 안 돼 감옥에서 자신의 목숨을 끊었습니다. 그러다 에일린이 6개월이 됐을 때 그녀의 어머니는 가출하여 다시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에일린은 오빠와 같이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집에서 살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부모인 줄 알고 자랐습니다. 불행하게도 그녀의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는 남매를 정성껏 키우지 않았습니다. 외할아버지의 성격이 고약했는데요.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싶으면 남매를 구타하였습니다. 그리고 겁먹은 외할머니는 그냥 곁에서 지켜보기만 했었죠. 그러다 에일린이 11살이 됐을 때 다른 사람에게 몹쓸 짓을 당하게 됐습니다. 또 같은 해에 본인이 알고 있는 엄마 아버지가 사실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고 그녀의 친부모는 오래전에 그녀를 버렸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에일린은 본인이 버림받은 아이이고 또 거짓 속의 생활을 살고 있다고 느껴져 고통에 빠지게 됐습니다. 그녀는 결국 본인의 미래를 포기하고 자신의 몸을 팔아 담배를 구하고 용돈을 벌기 시작했습니다. 14살 때 외할아버지의 친구가 에일린에게 몹쓸 짓을 하여 그녀를 임신시켰습니다. 그러다 그녀의 외할아버지가 알게 되어 몹시 화를 내며 갓 태어난 에일린의 아이를 입양 보냈습니다. 또 그녀가 15살이 됐을 때 외할머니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장례식이 끝나자마자 외할아버지는 남매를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그녀의 오빠는 매일 할 일 없는 사람들과 어울렸고 에일린은 갈 곳이 없어 낮에는 이곳저곳 돌아다니다가 저녁에는 숲속에 있는 판자떼기로 지어진 소박한 오두막에서 지냈습니다. 학벌도 없고 기술도 없는 에일린은 성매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16살에 몸을 팔며 고향에서 남쪽에 있는 플로리다로 가게 됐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그녀의 오빠가 암으로 숨지게 됐고 외할아버지는 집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로부터 에일린은 더욱 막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심지어 약에 중독되어 남자들과의 관계가 더욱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러다 하나님의 뜻인지 에일린은 69세의 클럽 사장 루이스를 만나게 됐습니다. 루이스는 그녀를 아주 좋아했습니다. 그녀의 과거에 대해 전혀 신경 쓰지 않았으며 두 사람은 바로 결혼하였습니다. 하지만 에일린은 여전히 나쁜 습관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매일 술을 마셨으며 돈을 쓰는데 제한이 없었고 심지어 루이스를 때리기도 했습니다. 결국 둘은 1년도 안 돼 이혼하게 됐습니다. 사실 그 시기가 아마 에일린이 가장 행복했었던 시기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에일린은 몇 년간 도둑질과 수표 위조 등 혐의로 여러 차례나 감옥에 들락날락 거렸습니다. 교도소에 드나드는 게 그녀의 일상생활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1986년에 39세가 된 에일린은 테리어라는 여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남자에게 너무 많이 당해서인지 에일린은 티리아를 사랑하게 됐습니다. 티리아는 에일린을 존경하며 그녀의 모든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에일린은 처음으로 안정감을 느끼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녀들은 생계를 유지해야 했습니다. 사실 에일린도 일반 직업을 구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욱하던 성격 때문에 전부 실패했습니다. 할 수 없이 에일린은 또 다시 성매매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도로를 여행 중인 운전자를 목표로 하여 고속도로에서 고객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 매번 에일린이 돈을 모으게 되면 그녀는 다시 티리아 곁으로 가 그녀와 같이 생활하였습니다. 그리고 돈이 다 떨어지게 되면 또다시 고속도로로 가 성매매를 시작하였습니다. 에일린은 3년간 이런 생활을 반복하였습니다. 그러다 1989년 11월의 어느 날 사격 소리와 같이 유지해오던 생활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말씀드린 일들이 발생하게 됐습니다. 에일린이 세상을 떠나기 1년 전 할리우드는 그녀의 이야기를 영화 몬스터로 제작하였습니다. 오늘날까지 사건을 수사했던 경찰은 에일린이 연민이 없는 사람이라고 말했지만 에일린의 변호인은 여전히 그녀가 비극적인 인물이라며 극형을 선고받아서는 안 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사실 에일린의 진짜 모습이 어떤지는 아무도 모를 것입니다. 그녀에게는 착한 면도 있었지만 악독한 면도 있었습니다. 티리아에게 에일린은 착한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티리아를 위하여 에일린은 모든 것을 다 줄 수 있었죠. 하지만 피해자에 대해서는 에일린은 그들의 목숨을 잃게 한 악독한 사람이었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입니다. 감사합니다.